야생화존에 드디어 결국은 <laughs> 예정돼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의 제라존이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짜라란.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지난 주말 목금 토 일 월까지 연수가 있었는데 그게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4박 5일간의 휴가가 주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여기도 야생화가 있었었는데 새로운 제라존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옷걸이 행거죠. 행거를 구해서 2단으로 해서 식물 등을 해놨고요. 밑에는 상판을 연결해서 스텔라만 따로 뺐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행잉으로 지금 아이비들이 꽃이 피고 지고 있고 또 새로운 꽃대도 나오고 있는데요. 행거에도 또 상판에도 이쪽 행거에도 선풍기 설치를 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geranium과 야생화들의 콜라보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의 geranium은 어디 있을까요? 예, 바로 안방 베란다에 숨도 못 쉬고 있습니다. 집사는 개걸음이고요. 저 선반은 철제 선반에 이렇게 철제 바구니가 있는데 이렇게 간격을 조절할 수 있고 이동할 수 있고 바퀴도 달려 있고 두 개를 사서 양쪽을 벌려서 선반을 추가해서 중간에 이렇게 넣어 놓으니까 키 큰 아이들은 가운데에다 이렇게 진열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각 선반마다 식물 등이 있고요. 모든 선반 바구니마다 지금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고, 이쪽은 아까 베란다처럼 똑같이 상판과 옷걸이 행거를 통해서 이렇게 자, 라라앙드레와 로얄 브라이드. 자, 이렇게 저의 나비부인의 베란다 정원이었습니다. 야생화와 함께하는 베란다 정원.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